중배중표란 중캐 쓰며 배우는 중국어 표현의 준말입니다. 원서나 드라마 등에서 나오는 재밌는 표현들을 중국어 캘리로 써보고 중국어 문장 구조를 문법적으로 분석합니다. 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냉수를 마셔도 이에 낀다는 무슨 뜻일까요? 이 말은 중국 드라마 장대에서 수집한 표현이에요. 사제지간의 사귐을 걱정하며 하는 말이었죠. 상식적으로 냉수가 이에 낄 수 있을까요? 물이 이에 낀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냉수를 마셔도 이에 낀다 라는 말은 재수 없으면 일이 어그러지니 매사에 조심해야 한다 라는 의미예요. 한국어로는 재수 없으면 뒤로 자빠져도 코가 깨진다 의미죠. 거가 없어도 되지만 드라마에 나온 그대로 쓰기 위해 같이 썼어요. 문장 구조를 분석해 볼까요? 이 문장에서 주어는 喝口凉水예요. 차가운 물을 마시는 것이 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주어 안에서 다시 술어 喝口와 빈어 凉水로 나뉘어요. 중국어는 술어 뒤에 꼭 목적어 성분만 오지 않기 때문에 손님처럼 온다 해서 宾语 빈어라고 불러요. 어는 문장 성분으로 부사어에 속하고 품사로는 부사입니다. 모두라는 의미로 대체로 都 앞에 것을 모두 포함해요. 부사어의 순서는 시간부사, 부사, 조동사, 개삭구입니다. 이 모든 것이 나올 때는 위의 순서처럼 써줘야 해요. 이 문장의 전체 술어는 塞牙고 이빨에 끼다 라는 의미입니다. 품사로는 이합동사예요. 이합동사란 떨어졌다 붙었다 한다 하여 이합동사라고 합니다. 중국어로는 离合라고 읽어요. 동사와 빈어로 이루어져 동빈구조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합동사의 주의점은 빈어를 수식할 때 빈어 앞에 와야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帮忙이라는 이합동사에 수식어를 넣어줄 때 帮你的忙이라고 수식을 해주죠. 你的가 忙을 수식하고 있고 직역하면 너의 바쁨을 도와줄게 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처럼 이합동사는 떨어져서 사용하기도 해요. 다시 한번 문장 구조를 보세요.
喝口凉水都塞牙 라고 읽어요. 마지막으로 중국어 캘리그라피를 써볼게요. 중국어 캘리그라피는 喝를 뒤쪽으로 넘어지듯 써서 뒤로 넘어지는 듯한 모습을 담았어요. 글씨체는 직선을 유지해서 단단한 모습을 만들었고요. 塞牙의 획을 교체해서 이에 낀 상황을 표현했어요. 여러분들은 아이패드로 따라 쓰셔도 되고 사각형의 닙을 가진 펜으로 따라 쓰셔도 됩니다. 형광펜이나 지그펜 모두 가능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텍스트로 된 중배중표를 보시고 싶으시면 더보기의 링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 중국어에서는 이합 동사를 반드시 외워두시도록 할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만나요. 下次见吧.